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팔칠이라고 합니다. 오늘 할 게임 토리다마 담력을 시험하는 게임인데요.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면서 저와 같이 자신의 담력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해보도록 합시다. 바로 갈까요? 오늘 할 게임 다토마리 아니고요, 토리다마입니다. 예, 담력 시험하는 게임이고요. 이거 유튜브에서 좀 보이길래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갖고 와 봤습니다. 스파게티 키스, 첫 키스의 순결을 지키세요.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되는 거야? 뭐 그런가 보네. 어! 어! 마이너스 구천구백구십구. 아, 멈췄어야 됐구나. 아, 오케이. 파악했어요, 파악했어. 자, 담력을 시험하는 거야. 담력을. 악어를 유인하다 마지막 순간에 탈출하세요. 오케이, 확인. 자, 내 담력. 나 담력 왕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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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담력 왕이야. 어, 아직 하나도 안 무서워. 어, 하나도 안 무섭고요. 어! 어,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이야! 아! 빠르네. 벽돌 떨어뜨리기. 머리에 맞지 않게 하세요. 마지막 도전이야? 아, 도전이 세 번째까지밖에 없구나. 이번에라도 점수 쌓아야 되는데. 뭐야 이게. 어! 아, 이제 진짜 완벽하게 파악했어. 진짜 완벽하게 파악했습니다. 몰랐어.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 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절벽 끄트머리에서 차를 세우세요. 어, 이건 처음 나온 건데. 이백, 백구십이. 아, 이 미터를 나타내주는 것 같아. 이거 영 되기 전에 최대한 가까이 있을 때 멈춰야 된다. 지금! 오케이. 자, 진짜 본격적으로 할게요. 본격적으로. 스파게티 키스. 오케이. 나 이거 세 번째야. 나 이제 진짜로 다시는 뽀뽀당하지 않아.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너무 쫄보였어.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만해. 여기서부터 잘하면 되는 거죠. 시간이 다 되기 전에 폭발을 막으세요. 아, 처음 나오는 거는 잘 못해도 이건 양해해줘야 됩니다. 뭐야? 어, 구, 팔, 칠, 어? 뭐야? 어? 어, 사, 삼, 이, 일, 지금이야! 나이스! 이야, 이거거든요. 야, 영 점 칠육 초. 이게 나야. 토리다마 시랜드. 바다 생물들이 우리를 망가뜨리기 전에 꺼내세요. 이건 또 뭐야? 음, 아, 오케이. 파악했어. 완전 딸피일 때, 완전 딸피일 때 끌어올리는 거야. 어, 아, 무슨 포켓몬스터도 아니고. 오, 잠깐만. 지금! 너무 빨랐나? 아, 구천 점 넘었으면은 크레이지 미쳤다는 거거든요. 나쁘지 않았다. 거꾸로 된 유령의 집. 유령을 놀라게 하세요. 어, 이것도 새로운 거네요. 퇴마 시작. 응? 음, 오고 있어. 어, 사라졌어. 어, 대충 지금이야! 가난. 야, 뭐야? 투개 싸움 금지입니다. 야, 점수 상당히 괜찮게 나왔는데? 주스를 흘리지 말고 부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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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더 부어, 더 부어. 어, 더 부어! 지금이야! 으아! 응? 난 넘치는 거 좋아해. 후지산 스카이다이빙 타이밍을 잘 맞춰. 어, 어, 내려간다. 가자. 지금! 아, 이거는 좀 미리 해야 되는구나. 속도가 느려지는 그게 있나봐. 어, 몰랐어. 어, 몰랐어. 마그마 부어? 제한 시간 내에 음식을 구우세요? 뭐, 아, 어? 아니 좀 알려줘! <laughs> 아니 좀 알려, 알려줘. 뭐야, 이건 거꾸로다. 어? 뭐 거꾸로가 아니라 아, 아, 아. 자, 서로 부딪히기 전에 이거 아까 보니까 제동 시간이라는 게 좀 있었어요. 바로 지금 하면은 크레이지. 꿀꺽꿀꺽 마시기. 음, 어. 야야야, 이거 얼음, 얼음. 지금이야. 그치? 어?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와, 씨. 아니 얼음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와. 아, 예측했는데. 아, 초밥 타임 어택. 초밥을 최대한 많이 먹으세요. 이거는 또 뭐야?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거야? 먹어, 먹어. 아, 돈이 까이는구나. 먹어. 아, 뭐야 쟤네. 아, 얼마 남았어? 야, 이거까진, 이거까진 괜찮겠지? 이거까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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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니 어떻게 알아? 가리는데 어떻게 알아? 자, 이번엔 야! 야, 이건 진짜, 야! 이건 진짜 반박 불가다. 어, 반박 불가 그 자체야. 가라아게. 바삭할수록 더 맛있습니다. 크레이지 모드 개방. 아, 열렸다. 아, 세 번째 거 열렸다. 크레이지 모드? 뭐지? 오케이. 이거 아까 했던 거죠? 자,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폭탄이 있어? 나만 불러. 잘 해줄게. 야, 마그마 부어. 아, 잠깐만. 나 이거 아, 뭔지 잘 모르겠는데. 사람이 담기기 전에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되는 거겠죠? 아, 해보자. 자, 자, 지금! 아씨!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고! 아, 이게 누르면은 뒤로 가요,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막 마그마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거를 약간 내가 컨트롤해서 안 빠지고 익히고 약간 그런 것 같아. 아, 자, 초밥 타임 어택. 이것도 리벤지전 해야죠. 아까 당했으니까. 이제 초밥 좋아하는 친구들이 와, 나와서 저 소지금 가립니다. 자, 삼만 칠천 원. 자, 이만 천 원.
자, 이만 구천구백 원. 자, 어, 어, 아직 괜찮아. 요거까지 먹어도 돼. 어, 요거까지 먹어도 돼. 요거까지 먹어도 돼. 이거는 좀 비싸 보여. 자, 요거 먹고, 어, 꽃게 너무 커. 어, 광어 먹고, 어, 요거 먹고, 요거까지만 먹자. 오케이. 돈 존나 많아. <laughs> 아, 비싼 거 좀 먹을걸. 너무 절약왕 나왔다. 아, 이것도 이제 제가 또 한, 어? 다른데? 다르다고 뭐. 실력이 어디 가나. 뭐야. 아, 이거 양쪽에서 오는 거네. 아. 아, 얘네 간복이 미쳤? 야! 마지막 판입니다. 어, 뭐야. 이번엔 커플이 있네. 어, 이거는 눈치껏 그냥 죽여버리는 게 점수를 높게 줄라나? 어, 싸운다, 싸운다. 와, 이게 사람의 그 본성을 나타내는, 음, 죽어 그냥. 아니, 뭐야? 나 성공했어? 못 구해야지 점수를 주는 거였어? 아, 진짜였어? 못 구해야 점수를 주는 거였어 이거. 그냥 한 말인데 진짜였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야, 토리다마라는 예, 담력을 테스트하는 게임이었고요. 생각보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버전? 모드? 그런 게 많아서 예, 할만합니다. 재밌어요. 예, 해보실 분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바 바이. 여러분들도 담력을 시험하고 싶으시다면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팔천구백 원인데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면 차라리 이 돈으로 국밥을 먹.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